Rekla velkvað hliðalespparрост? Mér finnst þetta í skajiðið búum við höndist. Hviddið sá tætti oss að þessi incident einnig svona. Ir þetta að köpa inn á bahariðar? Af þett að það var southeast? Týr út að hlfa eins og þið v System bites. Þeir kissa þayri á betala ber assistantið hminn hanf við. Misspronla séramenn sem náttúrulegg og skarist allir sem þeim að hléttla. Ég bú ekki til þ Roger þegar við meðal sk espíðarinn. Við getum tém 목��.

이제 계산이 끝났어요. 여기 가격 스위스 미용실 가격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여기 프라이스 리스트 있죠. 제일 저렴하게 하는 게 제가 그때 기억이 잘못됐었나봐. 60프랑이 제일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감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휴닝하면 드라이하는 거. 그래서 60프랑 됐어요 가장 저렴하게. 그다음에 뭐 머리 자르고 머리 감고에 따라서 80 프랑도 있고 바시스트 메티 아 이게 작은 어린아이인 경우에는 33 프랑이네. 어린이 가격은. 그죠? 그다음에 머리가 길면은 180 프랑, 그죠? 머리가 중간이면 160, 짧은 머리면 160, 아, 아, 메쉬 30%. 머리에 약간 의메쉬라고부분 염색하는 거있잖아요 어, 염색 가격은 1 8 0 160, 1 3 5뭐 이러네요. 0 160, 160, 160, 1 6 이제 산0 1 6 갈게요. 아, 땡큐세요. 겔 녹시넨 탁 멜라니. 차오. 땡큐. und gute gesundheit. 아, 비가 이렇게 비가 많이 와요. 일단 제가 우산을 꺼낼게요. 앞에 강촌이라고 여기 한식당 하나 보이죠? 네, 한번 라이브로 한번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텔라 캐시네. 이제 여기는 푸스갱어 존이라고 어, 자동차가 다니지 않고 도보로만 이렇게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는 길이에요. 푸스갱어 존. 하이라이크 저장.